어, 이번 시간에는 어, 이제 파일이 이렇게 있으면 이 파일을 어, 이제 합쳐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어, 합쳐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 어떻게 이 파일을 합쳐야 되는지 이제 어, 방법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어, 프로그램은 두 가지를 저는 사용해요. 이걸로 사용하고 이걸로 안되면 이 다음팟 인코더를 사용하는데 어, 이거 안되면 이건 백 퍼센트 되니까 이걸로 이게 가장 추천할 만한 것 같아요. 하지만 거-, 저는 기본적으로 이걸 사용하기 때문에 어, 이걸 해보겠습니다. 다운로드는 어, 여기 홈페이지 그 구-, 유튜브에 보면 홈페이지 주소를 적어 놓을 테니까 거기서 받으시면 되고요. 그래서 삼십이 비트 아니면 육십사 비트 이 두 중에 하나를 받아서 설치하면 됩니다. 또는 portable로, portable로 설치하지 않고 그냥 압축 해제해서 사용해도 상관없고, 이렇게 설치하고 나면 이렇게 파일이 보이는데, 어, 이렇게 파일이 있고, 어, make, 아, M, 엠케이브이라고 써 있는데 이걸 클릭해서
엄마는 무례하게 굴어서.
이렇게 있으면, 어, add, add로 파일 첫 번째, 어,
너한테 너무 간섭하는 것 같아.
첫 번째가 삼십이라고 써 있잖아요. 이 숫자대로 이렇게 시간 숫자니까 삼십이를 먼저, 어, 처음에 넣어주겠습니다. 이게 리스트로 봐야 되니까, 어, 그 다음에 여기다가 연결해야 되니까 그 다음은, 어, 이렇게 쭉 연결해 주면 됩니다.
그렇게 나쁜
이런 식으로.
사람이 나쁜 거야.
그러면, 어, 이게 보면 이렇게 순서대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네 마음은 고마운데 그래도 아직 내 남편이니까 이거 읽어보고
그런 다음에 이 상태에서 그냥, 어, 스타트를 눌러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게 합쳐져요. 근데 중요한 점은 이게 에러가 발생해요. 어, 그 이유는 이게 좀 섬세해서 만약에 계정이 바뀌거나 이런 화면이 약간이라도 크기가 차이가 나면, 어, 에러를 생겨요. 그러니까 이 화면을 찍었으면 그대로 그냥 그것만 합쳐야지 다른 영상하고 합치면, 어, 잘 안 합쳐져요. 한마디로 말해서 지금 자, 합쳐 보겠습니다. 에러가 날 텐데 이렇게 바로 에러가 날 수 있, 에러가 나는 모습을 보는데, 어, 뭐 안 합쳐지죠. 한마디로 해서 원래는 잘 합쳐지는 건데 안 합쳐지고, 원래 이렇게 해서 합치면 되고, 어, 이거는 육십사 비트보다 지금 육십사 비트 제가 설치했는데 삼십이 비트가 잘 설치가 되고, 어, 여기 홈페이지에서 삼십이 비트가 이건데 이걸 받으셔서 하면 되고, 그러면 여기 파일이 생기겠죠, 정상적으로. 어, 작동은 이렇게 하고, 뭐 나누기 방법은 이걸로 하면 되는데, 전 합치는 방법만 일단 했고, 나누는 방법은 인터넷 검색하셔서, 어, 하시면 되겠죠. 뭐 이런 걸로 해서 나누면 되는데, 아무튼 그렇게 하면 되고, 음, 일단 이거가 이걸로 안 됐으니까, 어, 이걸로 다음팟 인코더로 해보겠습니다. 다음팟 인코더는, 어, 마찬가지로 다음팟 인코더라고 해서 이제 인-, 검색하고 이걸 다운로드 받아서 이렇게 하시면 되고, 이렇게 설치하면 다음팟 인코더가 되고, 어, 동영상 편집으로 갑니다. 동영상 편집에서 이제 이렇게 나오는데, 그래서 이걸 이렇게 드래그해서 이렇게 올려주면 됩니다. 근데 문제는 이렇게 드래그해서 올리면 되는데 이게 순서대로 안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지금은, 지금도 이게, 어, 아, 지금은 순서대로 나오는데 순서대로 안 나오는 경우가 있으니까 잘 보시고요. 이렇게 됐고, 어, 이걸 마이너스로 해줍니다. 마이너스해서 이제 쉽게 이제 붙여넣기, 그러니까 붙여야 되니까 이 영상을 이렇게 해서 드래그해서 넣고, 그 다음에 다음 영상을 드래그해서 넣고, 다음 영상을 드래그해서 넣고, 두 번째 영상이 좀 길죠? 그래서 세 번째 영상을 넣고, 이렇게, 이렇게 돼서 끝났으면, 이건 지금 영상이 크기가 비슷해서 잘 됐는데, 만약에 비슷하지 않고 너무 차이가 나면 안 되겠죠. 어, 이 화면 사이즈도 알아, 아셔야 돼요. 어, 이렇게 보면, 여기 보시면 제어판에 보시면 지금 천천히 뜨고 있는데, 여기서 해상도 변경을 보시면 지금, 어, 기본값으로 되어 있는 해상도가 나오고, 지금 이 디스플레이 해상도가 어느 정도인지 나와요. 또는, 음, 개인 설정에 나오나? 음, 개인 설정이 안 나오네요. 아무튼 기본값으로 나오는 해상도가 지금 모니터 해상도예요. 그래서, 어, 뭐 모르겠으면 여기를 잘 쳐, 잘 살펴보시면, 그래서 해상도가 지금 몇이, 어, 몇인지, 지금 잡혔는지 몇으로 잡혔는지 볼 수 있으니까 기본 해상도를 보시고요. M, 어, 에이엠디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들어가셔서 해상도를 보시고, 어, 적어 놓으시면 되죠.
그래서 그 다음에 어, 일단 적어 놓으셨으면 환경 설정을 들어갑니다. 환경 설정을 들어간 다음에 어, 이 화, 저장할 때 화면이 이제 너무 저화질로 되면 안 되니까 엠케이브이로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그러면 엠케이브이로 이제 맞춰줍니다. 엠케이브이로 맞춰주면 이제 사양이 약간 높아, 높아져요. 그러니까 저화질에서 이제 고화질, 정상적인 화질로 바뀌는데 이렇게 해주고, 인터넷 검색하면 어, 다음팟 인코더 화질 이렇게 검색하시면 나오니까 어, 유튜브 어, 그 링크에 다른 분이 올려놓은 그 설명도 같이 함께 링크를 올려놓을 테니까 그거 보고 하시면 되고, 일단 어, 인코더는 저는 이걸로 하-, 했어요. 그분이 이걸로 하셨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이걸로 한 다음에 어, 그분은 이걸로 두 번째로 했는데 두 번째가 안 돼서 이제 여기서 이걸로 일로 해서 마-, 했어요. 그리고 어, 인-, 비디오 품질은 백 퍼센트로 했고, 그 다음에 프레임은, 어, 프레임은 이거는 원본 비율 맞추는 게 좋아요. 어, 십 프레임이나 뭐 그렇게 해도 상관없고, 어, resize filter 같은 경우에는, 어, 이렇게 인코딩 속도가 빠르게 하면 화면이 흐려지니까 인코딩, 인코딩 속도가 느리게 선명하게 화질로 해서 이제 맞춰, 맞춰주는 거죠. 그 다음에 다 됐으면 이걸 접고, 비디오는 뭐 저는 이렇게 신경 안 쓰니까 이렇게 했는데, 어, 이걸로 선택해주고, 어, 스-, 아까 사이즈는 이렇게 원본 사이즈로 해주면 괜찮은데, 원본 사이즈로 해주면 이게 화면이 엉망진창이 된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추가하는 사이즈를 이렇게 저, 저, 저장, 저, 아까 저는 거기서 일사사공에 구공공이었어요. 그리고 화면 비율, 어, 이렇게 해줬어요. 아까 보시면, 그래서 제어판에서 여기서 보시면 일사사공 엑스 구공공 기본값으로 지금 선택되어 있잖아요. 이런 것처럼 이 모니터의 그 기본값이거든요. 그대로 전체로 이렇게 해서 했습니다. 만약 줄이고 싶은 분은 줄여도 되는데, 줄이게 되면 이 비율이 안 맞으면 화면이 깨지거나 저화질이 되니까 꼭 그렇게, 어, 저화질이 되면 좀 안 좋잖아요. 그러니까 꼭 이걸 하-, 참고하시고요. 자막 같은 거는 저는 필요 없으니까 해제했고, 이 상태에서 이제 마지막으로 어, 제대로 됐는지 확인하고 OK 버튼 누르고 이제 다 됐으면 저장한 폴더는 저는 C 드라이브에 안 하고 이렇게 어, D 드라이브에다 맞춰줬어요. 왜냐면 C 드라이브 대부분 작으니까 D 드라이브에 맞춰서 OK 버튼 누르고 인코딩 이제 시작을 한 다음에 어, 아무것도 켜놓지 않고 이렇게 방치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미리미리 절전 모드 같은 건 해제해야겠죠. 절전 모드는 이렇게 해서 제어판에 들어와서 이제 건전지 모양을 모두 해당 사항 없음으로 해줘야겠죠. 그 다음에 하드디스크도 영으로 맞춰주고, 그 다음에 어, 여기서 우클릭해서 명령 프롬프트로 들어와서, 명령 프롬프트는 어, 이렇게 해서 들어가셔서 여기서 윈도우 세븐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조 프로그램 보고 관리자 프로그램 보면 여기에 명령 프롬프트가 있어요. 여긴 지금 없는데 어, 있어서 거기서 시스템에 있나? 아, 여기 있네요. 그래서 우클릭해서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시키면 이렇게 나오니까 어, POWER 씨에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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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에이치 오오에프에프 이렇게 해서 꺼두시면 됩니다. 그러면 절전 모드가 해제되니까 이거 인코딩 하는 동안 컴퓨터가 꺼지지는 일 없겠죠. 이렇게 해서 어, 인코딩을 이제 하시면 이제 파일이 나오는데 어, 제가 이미 만들어 놓은 파일이 있어요. 여기 보면 이게 지금 이 어, 파일들을 다 합친 건데 이렇게 작게 나왔어요. 이런 것처럼 어, 다음팟 인코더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뭐 이렇게 합쳐서 쓰면 어, 이렇게 합쳐야 될 경우에 이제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잘 몰랐었는데 이번 기회에 이렇게 알고 사용하게 돼서 굉장히 좋네요. 그 화면 비율 같은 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 이 전체 화면 비율을 꼭 아셔야 되고, 어, 만약에 동영상 파일 크기가 있으면 어, 동영상을 재생해 보시고 그 동영상 사이즈를 아셔야 돼요. 사이즈가 나오나?
지금이야 힘들겠지만 시간 지나면 다 잊혀져. 뭐 사는 게 다 그렇죠. 뭐.
선생님, 그 지난번에 그 백 사장님이
프레임 길이, 어, 사이즈는 안 나오는데 일단 한번 켜보겠습니다.
일부러 안 했어요. 마당에 말해봤자 말만 날고
어, 다시 켜고서는 어, 사이즈가 제가 영문이라서 음,
그렇게 못 믿어요. 사실 다 홀랑 얘기했잖아요. 여하튼 예, 어제 이 팀장 따님이
플레이 어바웃 이게 나올 텐데 속성이 어, 어, 어디 있을까요? 그래서
해로움이었다니까요.
이건 아니고
이 사모님한테 아주 질렸어요. 이 따님
이걸 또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따님들 근처나 가겠어요? 뭐 그러니까 그 따님도 이혼시킨다고 했었지. 이제 다 끝난 일 그만 얘기합시다. 나도
리스트, 아, 인포메이션 여기 나오네요. 여기 보면 어, 사이즈가 나오죠. 일, 일, 오, 이, 칠, 이, 공이라고 나오는데 이 비율에 맞춰서 하시면 돼요. 근데 저는 지금 녹화를 했는데 일, 사, 사, 구, 구, 공, 공 녹음했는데 이렇게 잘못 비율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어, 이걸로 이것대로 맞춰주면 안 돼요. 그 자기 모니터 화면을 맞춰서 정확하게 해주셔야 돼요. 지금 이거는 좀 동영상을 기준으로 했는데 어, 이건가?
좋은 조직이랑 좋은 환경에서 하는 것만.
아까 대리님 혈관 터졌을 때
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나오긴 하는데, 어, 아무튼 만약에, 어, 이렇게 동영상이 작을 경우에 이 비율대로 똑같이 해서 맞춰서 인코딩을 해주셔야겠죠. 그래야지 화면이 정확하고 선명하게 나오겠죠. 저는 이 모니터 화면 크기를 알기 때문에 이대로 맞춰줬고, 음, 이렇게 해서 해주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어, 최대한 맞춰주는 방향으로 하고, 그게 정확하다면 원본 크기로 맞추셔도 상관없습니다. 저는 원래 원본 크기로 맞췄었거든요. 그래서 원본 크기로 맞춰도 되고, 아무튼 그래서 확인 버튼 누르시거나 이렇게 하면 되네요. 음, 이상이고, 뭐 간단한 거라서 그냥 합치는 방법만 이렇게 설명해 드렸고 별건 없네요. 그래서 두 가지로 하고, 그 다음에 음, 어, 이거의 경우에 파일이 합쳐지지 않는 경우에 다른 파일로, 그러니까 어, 뭐지? 어, 다른 파일의 경우에 이걸 켜서 이제 도, M, 아, 엠케이브이 파일로 바꾸면 되겠죠. 이걸로 해서 이걸로 바꾸면 되고, 카페 같은 데 찾아보시면 이게 방, 설, 설정 방법이 있는데, 이건 굉장히 깔끔하고 좋긴 좋은데 이거에 비해서 이렇게 좀, 어, 섬세하게 이렇게 다 이렇게 해주지는 못하고 그냥 대충 해주기만 하네요. 아쉬운 점 많은데 그래도 다행히 우리나라에 이런 툴이 있어서 어, 다행이네요. 좀 아쉬운 점은 이렇게 이, 어, 이거 말고도 막 이렇게 모자이크 하는 그런 기능도 이제 건의했었는데 그거는 잘 안 됐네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어, 이상 끝, 끝 마치고, 뭐 합치는 방법이니까 그리 어려운 방법은 아니고, 어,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사용 방법은, 어, 다른 분이 이제 블로그에 올려놓은 거 보고 제가 지금 해본 거니까 그 블-, 블로그에서 이제 나온 방법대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끝.